오늘 말씀 제목은 진실을 찾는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어, 저마다 열심히 살고 규칙적으로 사는 것 같지만 모두가 진실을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세상 살면서 세상에서 진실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진실을 찾고자 하는 대화에서 갈증을 느끼는 것이고 인생이 방황하는 것입니다. 지식을 쌓아도 또 부와 명예로도 물질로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진실에 대한 갈급함의 해결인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이 땅에는 진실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진실이 받아들이지 않, 않기 때문에 진실을 찾을 수 없어서 어떤 사람들은 살고 싶지 않다고 자살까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실을 찾지 못하니까 삶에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이 내 진실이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삶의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이유를 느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될 가치가 없다. 그래서 결국 자살을 결심하는 것입니다. 보니까 정치인 중에도 그리고 돈 많은 재벌들 중에도 또 인기 많은 연예인 등 이런 유명인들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진실을 찾아 헤매다가 결국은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진실된 삶을 찾아서 방황하며 헤매는 자들은 많은데 이 진실을 찾는데 아무도 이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진실을 찾지 못한 결과 가정이 점점 파괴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진실을 찾지 못한 남편과 아내와의 갈등, 부부 문제, 진실을 찾지 못한 부모와 자식 간의 자녀 문제, 그리고 진실을 찾지 못한 채 경제 문제에 매여서 결국은 이렇게 가정이 파괴되는 이런 현실 속에 있는 불쌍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을 뿐 가족 속에서 가출을 생각하는 사람들도 주변에 많이 있고요. 예, 청소년들은 이런 것이 쌓여서 오는 가정 문제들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종교인들은 진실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구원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데 구원에 대한 답을 얻지 못하고 종교인들의 열심히 결국은 열심한, 열심의 노력이 방황하는 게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종교는 진실에 대한 해답이 아닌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마약이라든지 도박, 노름 이렇게 중독된 자들도 오늘도 이들이 오늘도 진실을 찾아 헤매고 있어요. 근데 그들은 진실을 찾아 헤매지만 아무도 이들에게 진정한 해답을 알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편지 들어서 알겠지만 스스로도 진실에 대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도 해결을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실을 찾지 못한 채 겪게 되는 상처는 예, 이렇게 되면 결국 상처 속에 빠지게 되고 이게 치유되지 못하면 끝없는 영적 문제에 매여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진실을 정말 찾게 된다면 예, 치유가 시작될 거예요. 그리고 진실을 찾게 된다면 오래된 영적 문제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 그러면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부자, 가난한 사람 진실을 찾는데 그러면 세상에는 진실의 해답이 과연 없는 걸까요? 그러면 진실은 어디 있을까? 이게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는 이 진실을 찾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도 이렇게 진실을 찾아서 헤매고 있는데 성경에는 이 진실을 찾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베드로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육 번까지 미리 쓰는데 예, 아까 유빈이가 받아 적다가 오늘 좀 많네 그렇게 다 틀렸어요. 예, 원래 더 많아요. 한 진실을 찾은 사람이 성경에 한 몇백 명 되는데 여섯 명만 쓴, 다, 다섯 명에 교회에서 한 명, 여섯 명 쓴 거예요. 자, 첫 번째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한 자가 됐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잡혀갈 때 예수님 면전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고 낙심해가지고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부의 자리로 갈릴리 바닷가로 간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보니까 오늘 우리 읽었는데, 이러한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진실된 질문을 하셨어요. 뭐라 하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을 들은 베드로도 예수님께 진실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세상에서 많은 인간관계가 있고 친구관계, 직장 동료관계 있지만 사실 이익 손해 관계인데 예수님과 베드로는 이렇게 진실된 질문과 진실된 대답을 한 거예요. 이렇게 진실 앞에 서게 된 베드로의 인생이 이때부터 변화가 된 겁니다. 이전까지 흔들렸는데 구원받았어도 환경 따라 문제 따라 흔들리고 변했던 베드로였지만 진실 앞에 서게 된 베드로는 이제 어떠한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진실 앞에 서게 될 때에 여러분이 진실을 찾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 자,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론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가 세워진 것도 중요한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지만 베드로 인생 전체에서 가장 최고의 전환점은 그 갈릴리 바닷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베드로가 진실된 예수님의 질문과 예수님께 진실된 대답을 할 때 이때부터 전도자로서 흔들리지 않는 전환점이 된 거예요. 여러분이 진실되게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리스도를 붙잡는다면, 복음이구나 된다면 여러분의 인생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전도제자로서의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은 바울입니다. 길리기아 다소 출신인 바울은 바리새 교육을 받고 또 예루살렘 유학을 하는 등 세상에 좋은 배경을 가진 엘리트였어요. 세상에서 많은 것을 배워왔지만 바울은 가장 필요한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게 뭐냐면 진실에 대한 갈급함입니다. 진실에 대한 바울의 갈급함은 세상 지식으로, 바리새 교육으로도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볼 때 아주 똑똑한 엘리트지만 영적 문제와 정신 문제가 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예, 세상의 것으로는 정말 좋은 배경이 있었으나 본인의 영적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 배, 바울이었는데, 자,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다메섹에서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은 바울에게, 베드로에게처럼 바울에게도 진실된 질문을 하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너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바울은 그때 진실되게 대답했어요. 주님 누구십니까? 그때 예수님이 또 진실되게 대답을 하십니다. 나는 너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전까지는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생각했는데, 아, 예수가 바로 내가 평생 기다렸던, 우리 민족이 기다렸던 그리스도구나, 그때 깨달은 거예요. 아나니아를 만날 때까지 바울의 육신의 눈은 어두웠지만 그 다메섹에서 오랫동안 닫혀있던 영적인 눈은 비로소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갈급했던 진실에 대한 갈급함, 그의 궁극적인 갈등이 그 다메섹에서 해결되는 순간이었어요. 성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구나, 이 의미를 알고 이게 정말 믿어진다면 여러분의 오래된 진실에 대한 갈급함은 해결되는 순간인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다메섹인 겁니다. 바울은 무엇을 알게 됐냐? 오랫동안 찾았던 갈급했던 그 진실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진실에 대한 답을 얻으면서 바울의 인생은 핍박자에서 전도자로 바뀌게 됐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많은 이방인들까지 살리는 자로 바뀐 거예요. 이처럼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때에 자, 우리의 인생도 인생의 변화가 오게 되는 겁니다. 진실을 찾은 바울, 바울은 핍박자의 인생이었으나 진실을 찾은 이후로는 전도자가 된 거죠. 여러분들이 진실을 찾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도 많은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전도제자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나를 위해 살고 돈을 위해 살고 성공을 위해 살았던 저와 여러분이었으나 이제는 누굴 위해 사냐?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전도자가 모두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 누구냐면 그 사도행전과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이에요. 이 데오빌로는 그 로마의 관리 중에 한 명, 한 명이었는데 의사 누가가 누가 복음 누가가 의사잖아요. 의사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두 개의 편지를 보낸 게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거든요. 누가는 데오빌로에게 두 편의 서신을 통해 가장 진실된 부분에 호소했어요. 데오빌로의 지식 충족이 아니라 진실된 호소였어요. 누가복음을 통해서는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꾸밈 없이 진실되게 전달했고요. 사도행전을 통해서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한 전도자들의 행적을 전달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 두 편의 서신을 통해 진실의 답을 얻은 로마의 관리인 데오빌로는 어떻게 마음을 먹기로 결단했냐면, 이때 당시에 이단으로 몰린 기독교의 이 예수교의 전도자들을 돕기로 마음을 먹게 된 것입니다. 누가의 이 진실의 전달이 데오빌로에게는 진심이 된 거예요. 진심이. 진실이 진심이 될 때 어떻게 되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됩니다. 둘 중에 하나가 돼요. 어떤 인생이냐? 전도자로 살아가든지 아니면 전도자를 돕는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든지. 데오빌로는 어떻게 됐냐? 바울처럼 전도자로 살아가지 못했으나 로마 관리니까 그 전도자를 돕는 보호자, 또 동역자, 식주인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진짜 진실이 뭔지를 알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누구냐면 가이오입니다. 가이오. 고린도 지역에서의 산업인이었던 가이오는 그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 복음을 듣고 나서 생애의 진실된 답을 얻고 인생의 방향을 찾았어요. 그게 뭐냐면 모든 전도자의 식주인이 돼야 된다는 것. 이게 내가 앞으로 살아갈 내 인생의 방향이구나. 이걸 잡은 거예요. 이러한 가이오에게 요한 사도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제가 오후 예배 때마다 그 맨 처음에 항상 읊는 이 성경 구절이 어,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에게 한 말이거든요. 이렇게 진실한 답을 얻으면 나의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이 되도록 소망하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어떻게 하면 나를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부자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성공의 자리에 갈까? 그 생각했던 내가 이렇게 진실의 답을 얻으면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도자의 식주인이 된 이 가이오가 바로 그 증인이고요. 전도자의 보호자가 된 뵈뵈 집사, 그리고 전도자의 동역자가 된 브리스가 부부가 바로 그 증인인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오네시모가 진실을 찾은 증인인데, 이 오네시모는 여러분 들었겠지만 골로새 지역에서 살던 빌레몬 집에서 일하는 하인이었는데요. 빌레몬의 재산을 훔치고 로마로 달아난 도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로마에서 잡혀서 감옥에 가게 된 오네시모인데 그 감옥에서 누구를 만나자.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감옥 안에 있던, 로마 감옥 안에 있던 바울을 만난 겁니다. 바울을 통해서 이 오네시모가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실의 답을 알게 돼요. 진실의 답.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전과 다른 삶의 목표를 갖게 됐습니다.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가졌던 인생의 목표는 부자 되는 거였지만 단순히 이제는 예수님 만난 이후로 삶의 목표가 변했어요. 오네시모는 풀려나자마자 주인 빌레몬에게 찾아갔고, 보니까 훗날 이 빌레몬은, 그러니까 이 오네시모는 이 빌레몬이 중직자로 있는 골로새 교회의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빌레몬의 하인이었던 오네시모가 나중에는 그 빌레몬이 중직자인 교회의 목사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빌레몬이 또 목사님을 섬기게 되고 이렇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진실을 찾지 못한 자는 세상적으로는 부자가 되고 성공해도 의미 없는 인생이지만 진실을 찾은 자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귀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실을 찾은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 보실 때 귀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정말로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 어쩌보면 진실을 찾지 못해서 하나님 보실 때는 의미 없는 인생이지만, 육신적인 인생이지만 여러분의 인생은 가장 귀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썬다싱이라는 인도 사람입니다. 인도의 썬다싱도 진실을 찾지 못한 이 갈급함에 그냥 삶의 의미가 없다. 그래서 자살을 시도하다가 우연히 성경 말씀 한 구절을 길에서 찾아서 읽게 됐어요. 자, 그 구절이 뭐냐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 썬다싱이 평생 간절히 찾던 진실의 답이었고, 썬다싱은 예수님을 믿고 그의 인생은 전도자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는 진실을 찾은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진실을 찾은 이 사람들의 인생은 변화가 됐고요. 이들이 찾은 공통적인 진실이 뭐냐? 구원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진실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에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진실을 찾고 싶지만 진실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고통 속에 있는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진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럼 우리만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진실을 찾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전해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진실을 찾으면 어떻게 되냐? 세 번째로 진실을 찾으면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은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인생이 됩니다. 자, 첫 번째, 모세. 모세는 그 애굽에서 이제 자기 민족을 너무 학대하는 애굽 관리를 실수로 죽이고 도망자로 살면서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러한 그가 팔십 살이 되었을 때에, 팔십 살이면 어, 우리 손경호 쌤보다 세 살 더 많을 때, 예, 팔십 살 되었을 때 여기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진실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진실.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수백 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언약을 놓쳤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애굽에서 피 언약 회복하고 그리스도가 오실 땅인 가나안으로 가서 피제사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사명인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렇게 언약과 사명을 회복한 모세는 애굽에서 도망 나온 지 사십 년 만에 다시 애굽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모세의 이제 평생의 사명, 출애굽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출애굽. 왜 애굽에서 나와야 되냐? 지금 애굽에서 있는 동안은 단순한 노예 생활이 아니라 언약 없이 그, 그리스도 오실 가나안 땅과 상관없이 다른 데서 언약 없이 죽어가는데, 그게 아니라 언약의 백성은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가서 피제사 드리며 언약 붙잡아야 된다. 이, 이게 바로 출애굽이거든요. 이 사명을 모세는 시작하게 된 거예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사명을 이룬 인생을 사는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서 거짓 선지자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 싸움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세벨 왕후 때문에 죽음의 위기가 왔을 때 도망쳤잖아요. 그리고 완전히 지친 그는, 나이도 많고 완전히 지친 그는 이제 하나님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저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실된 마음이 무엇인지를 엘리야에게 표현하거든요. 뭐냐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숨겨진 제자가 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자기 생각에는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나만 남았는데 저도 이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의 제자가 있다. 그들을 찾으라는 사명을, 하나님의 진실된 미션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진실된 마음을 알게 된 엘리야는 새 힘을 얻었고 이 남은 인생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언약 잡고 지금도 숨겨, 숨겨진 칠천 제자를 찾는 사명을 살아가게 됐어요. 어찌 보면 이전까지 화려한 능력의 여정보다 이후에 칠천 제자를 찾은 엘리야의 여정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 귀한 사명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다메섹에서 진실의 답을 찾게 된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인생을 살게 됐는데 본인의 이 고백이 잘 담긴 성경 구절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거는 바울이 가진 복음을 전하는 인생의 답에 대한 고백이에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바울의 남은 인생은 자기 자신을 위한 인생도 아니고 돈을 위한 인생도 아니고 성공을 위한 인생도 아니고 전도자로 살아가는데 이 복음 증거하는 전도자로 살아가는데 나의 인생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진실을 찾으면 우리의 이제 남은 인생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인생이 됩니다. 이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어떤 직분, 어떤 직업이 있든지 여러분 현장에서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사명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진실을 찾았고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은 세계복음화라는 이 사명, 이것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지난주에도 우리 말했죠. 세계복음화가 작게는 여러분의 현장에 하나님이 붙여준 주변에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게 세계복음화고요. 넓게는 전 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데 여기 함께 기도로 동참하고 선교로 동참하는 것이 세계복음화다. 그리스도라는 진실을 가진 여러분들, 이제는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함께 이루어나가는 우리 수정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진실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으로 지금도 방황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정확한 복음을 주셔서 진실을 찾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이 진, 그리스도의 진실을 가지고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에 있는 전도제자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